나사랑 해피투어입니다. 쭉에 올라오고 있는 봄이 왔어요. 그래도 오늘의 주인공은 벚꽃입니다. 출근 열심히 하던 일주일 사이에 활짝 폈는데 오후에 봄비가 온대서 잎 다 떨어지기 전에 담았어요. 집에서 창문 열면 안양천이 보이는데 조용한 주말 아침 찾아왔어요. 징검다리 건너 광명시에도 벚꽃 활짝 비 많이 떨어졌는데 오후 비 온 후엔 아쉬워도 일 년을 더 기다려야 하기에 바빠서 놓친 분들 마음껏 보세요. 흔히 걸으면서 일하며 받았던 스트레스 날려봅니다. 집에서 창문으로 안양천 보다가 오늘은 안양천에서 집도 보고 되돌아갑니다. 쉬는 날 더 자도 되는데 새벽에 깨어 아침 먹으러 갑니다. 공부도 살짝 하고 빨래도 하고 유튜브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열심히 살고 있어요. 퇴근길엔 가끔 한 시간 걸어서 퇴근하고 살이 나려 하면 무리 않고 적당히 휴식하고 병 나지 않게 심신 잘 다스리고 열심히 아름답게 살아갑시다. 벚꽃잎도 순식간에 피고 지듯이 우리 인생 여행도 금방 지나가니 많이 웃고 즐겁게 살고 싶어요. 이어서 삼월에 촬영한 광화문 등이 나오니 계속 봐주이소. 광장시장 왔어요. 뚝배기 먹어주고 대떡 먹고 잔치국수 후루룩 먹어주고 종묘로 걸어갑니다. 조선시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신 곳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입니다.
종묘 담벼락을 따라 서순라길, 나름 운치 있어요. 궁 방면으로 쭉 걸어갑니다. 길 건너 창덕궁이 보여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창덕궁. 창덕궁과 경복궁 사이 북촌. 다음 영상에서 북촌 팔경 소개할게요. 인사동, 쌈지길, 경복궁 동십자각에서 삼청동 쪽으로 걸어갑니다. 경복궁 담벼락 길 건너가 북촌이고 국립민속박물관은 경복궁 안에 있어요. 공간 삼청동 촌 동십자각. 의 백년대 추러스 가게에서 엄청 맛있게 먹어서 찍어서 먹었어요. 저기 계단 올라가면 북촌으로 연결되죠. 제가 가는 곳은 삼청동 수제비 미슐린 여러 번 인정받았네요. 해 드실래요? 청와대 쪽으로 갑니다. 길 건너는 경복궁 북문 신무문. 경복궁 서쪽 담벼락을 걷다가 서촌으로 갑니다.
교보문고 강화점 왔어요. 지금 기회를 놓치면 후회해도 소용없을 것이다. 왜적들의 배를 못 돌아가게 하겠다. 확실히 원조만큼 맛있네요. 광화문 야경 멋져요. 다음 영상엔 좀 팔경.